속이 비어 곧은 대나무 빈대의 중국사 송나라편 제삼십이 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소식이 신법에 반대하다 탄핵을 당해 자청에서 항주로 내려가 통판으로 부임했습니다. 항주에서 소식은 동생에게 희자유라는 해학적인 장편시를 써서 보냈습니다. 자유는 소식의 동생 소철의 자이니까 희자유는 자유를 놀린다는 뜻입니다. 이 시에서 소식은 어려운 처지에서도 기개를 잃지 않는 동생의 삶을 풍자적으로 읊었는데, 그것은 사실 자신의 삶을 얘기한 것이기도 합니다. 소식은 지방관으로서 백성들을 위해 헌신하기도 하였습니다. 소식이 산동의 서주지주로 있을 때, 그러니까 천칠십칠 년 사월에서 천칠십구 년 삼월 사이의 어느 시기에 황하의 제방이 터져서 양산박이 범람해서 서주성을 위협했습니다. 그러자 부호들이 앞다투어 성을 빠져나가려고 하였습니다. 소동파가 급히 가로막으며 말했습니다. 부유한 자들이 성을 떠나면 모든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리니 내가 누구와 함께 성을 지키겠는가? 내가 이곳에 있는 한 홍수는 절대 성벽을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소식은 그러면서 금군인 무위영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태수가 홍수를 피하지 않고 성을 사수하자 병사들이 목숨을 바쳐 도왔습니다. 그리하여 병사들과 백성들이 힘을 합쳐 삽과 곡괭이를 들고 성을 방어하는 긴 제방을 쌓았습니다. 비가 밤낮으로 줄기차게 내려서 성벽의 머리만 남겨두고 다 잠길 지경이었지만 끝내 서주성을 지켜내었습니다. 그러나 소식에게는 또 불운이 닥쳤습니다. 천칠십구 년 사월 소식은 호주의 지주로 전보되자 관례에 따라 황제인 신종에게 감사의 표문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내용 중에 신진을 따르기가 어렵다는 구절을 신법당에서 문제 삼아 어사대에서 소식을 체포하여 수도로 압송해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 사건을 오대시 사건, 오대시안이라고 하는데 이는 지난 이십구 회에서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삼 개월 넘게 옥에 갇혀있던 소식은 왕안석을 비롯한 뜻있는 인사들이 태평성세에 재능 있는 선비를 죽일 수 없다고 상소하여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그 뒤 소식은 황주에 안치되어 그곳의 관리인 진식의 감시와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황주는 지금의 황강시에 속한 지역입니다. 천팔십 년 칠월에 진식이 떠나고 서군유가 황주 지주로 부임했는데 서군유는 소식을 친형제처럼 대하며 소식과의 각별한 정을 나누었습니다. 소식이 녹봉이 없어 쌀을 빌려 다니자 서군유는 동쪽 황무지 오십 묘를 소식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소식은 이곳에 직접 밭을 일구어 동파라고 이름하고 이를 따서 자신의 호를 동파거사라고 지었습니다. 동파는 동쪽의 언덕이란 뜻입니다. 이 황주에서 유배 생활을 하는 동안 소동파는 서군유를 비롯하여 여러 친구들과 경치 좋은 곳들을 유람하며 여러 시부를 지었습니다. 그 유명한 적벽부 또한 이 시기에 지은 작품입니다. 우화의 등선, 즉 날개가 나서 신선이 되어 오른다 라는 구절로 유명한 그 부입니다. 인생의 무상함을 읊은 작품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 적벽부에서 사람과 천지 자연이 하나가 되는 경지를 느낍니다. 소동파는 이 글의 마지막 부분에서 조물자지 무진장, 즉 조물주의 다함이 없는 곳간인 천지자연을 즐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서 흔히 쓰는 무진장이라는 말이 여기에서 나왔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동파는 천팔십사 년에 여주 단련부사로 부임하여 갔는데 가는 길에 금릉의 종산에 은거하고 있던 왕안석을 방문하여 시를 주고받았습니다. 왕안석은 변법의 순회로서 소동파와는 정치적으로 반대파였는데 유배길에 그런 사람을 방문한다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사람들이 정치적으로는 맞섰어도 인간적인 존중과 교류 그리고 풍류가 있었습니다. 왕안석과 작별하고 소동파는 다시 여주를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여주로 가는 길은 그에게 너무도 고통이었습니다. 먼 길을 힘들게 가다 보니 어린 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소동파는 슬픔에 무너져 몸을 일으킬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노잣돈도 바닥이 나서 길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소동파는 조정에 상소를 올려 여주로 가는 것은 잠시 미루고 일단 상주로 가서 머물게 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조정에서 허락이 내려오자 소동파는 다시 남쪽의 상주로 향했는데 그는 가는 길에 신종이 붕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상주에 도착한 소동파는 물이 좋고 경치가 아름다운 그곳에서 가족과 벗들과 함께 지내면서 정치의 소란에서 떨어져 평온한 삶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평온한 삶을 오래 누릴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천팔십오 년에 철종이 즉위하고 고태황태후가 수렴청정을 하면서 사마광이 재차 재상에 기용되었고 왕안석을 중심으로 한 신당은 억눌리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소동파는 다시 조정으로 불려가 예부랑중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 뒤 짧은 시간 안에 소동파는 기거사인, 중서사인, 한림학사, 지제고, 예부공거 등의 요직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소동파는 구법당이 신법당을 과도하게 억압하고 또 너무 과격하게 신법을 전면 철폐하는 것을 보고 이는 또 다른 혼란을 가져올 뿐이라며 조정에 간언을 올렸습니다. 이와 함께 그는 구법당의 집권 후 드러난 부패에 대해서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에 보수파들이 소동파에게 반발하여 그를 탄핵했습니다. 소동파는 신당과 구당 어느 쪽에도 속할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청하여 스스로 조정의 직에서 사임하고 다시 항주로 갔습니다. 천팔십구 년에 소동파가 항주 지주로 부임해서 보니 항주는 심각한 가뭄과 기근, 전염병이 동시에 발생하여 백성들의 삶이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그는 조정에 상소하여 이 지역에서 상납되는 쌀의 삼분의 일을 감면해 주었습니다. 또 소동파는 봄에 상평미를 저리로 백성들에게 빌려주어 춘궁기를 살아내도록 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한 죽과 탕약을 만들어서 거리마다 들고 나가서 병든 백성에게 나누어 주고 의원과 관리를 파견해서 치료에도 힘썼습니다. 그는 항주는 수륙이 만나는 곳이라 전염병으로 죽는 자가 타 지역보다 많다고 하며 공금을 모아 병원 시설을 마련하고 개인 재산인 황금 오십 냥을 내놓아 아픈 백성을 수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가뭄 대응력을 높이기 위해서 퇴적물로 막힌 서호를 정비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소동파는 원우 오 년, 즉 천구십 년 사월에 조정에 항주 기도 첩계서 호장이라는 글을 올려 서호 정비를 위해 도첩 백 장을 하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조정은 이를 승인해서 소동파에게 도첩을 대량으로 내려주었는데 소동파는 이 도첩을 쌀과 돈으로 바꿔서 서호 정비 사업과 백성 구제에 사용하였습니다.
도첩은 원래 나라에서 승려에게 발급하는 신분증인데 법명, 속명, 신분, 출신지, 나이, 거주사찰, 독송경전, 스승 이름 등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도첩을 가진 출가자는 세금 면제의 특권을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세금과 부역을 피하기 위해서 도첩을 얻으려는 백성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에 나라에서 도첩 발급을 엄격히 관리하였는데 그래서 도첩의 경제적 가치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당나라 때는 안사의 난 이후 국고가 부족해지자 당 숙종이 도첩을 판매하여 재정을 보충하기도 했습니다. 소식은 도첩 삼백 장의 가치는 오만여 관이라고 말했는데 그가 요청한 백 장 도첩은 최소 일만 오천 관 이상의 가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동파는 이런 현실에 착안해서 도첩을 이용해서 공공사업을 완수한 것입니다. 이를 보면 소동파는 비단 시와 사에만 뛰어났던 것이 아니라 훌륭한 행정가이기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소동파는 서호의 수로를 정비하며 파낸 진흙을 서호 중앙에 쌓아 남북 삼십 리 길이의 장제, 즉 긴 제방을 건설해서 사람들이 남북으로 오고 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장제가 완공된 뒤에는 제방 위에 부용과 버드나무를 심었는데 멀리서 보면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후일에 항주 사람들은 소동파를 기려 이 장제를 소공제라고 불렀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문학과 위민정신을 잃지 않고 또 뛰어난 행정력을 발휘하여 공공사업을 펼쳤던 소동파의 삶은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이후 소동파는 항주에서 자신을 당나라의 시인 백거이와 비유하며 유유자적한 생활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후 천구십일 년에 한림 승지로 임명되어 다시 조정으로 불려왔습니다. 하지만 소동파는 자신이 속한 구법당과도 여전히 정치적 견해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에 천구십이 년에 다시 지방관을 자청해서 이번에는 영주로 갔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아 조정은 병부상서 직책으로 소식을 다시 수도로 불러들였고 시독을 겸임하게 했습니다. 시독은 황제나 태자에게 학문을 강의하는 벼슬입니다. 소식은 얼마 후에는 단명전 학사를 겸하여 예부상서에 임명되었습니다.
소식이 이렇게 조정의 중임을 맡고 있던 천구십삼 년에 고려에서 사신이 와서 책을 사들였습니다. 당시에 송나라는 서적의 외국 반출을 엄격히 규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철종은 사신들이 이미 산 것은 예에 따라 허락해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소동파가 이 소식을 듣고 이 개월 동안 세 차례나 상소를 올려 고려 사신이 서적을 사가는 것을 전면적으로 금지하라고 집요하게 주청했습니다. 소식은 상소문에서 그 이유를 책이 고려에 쌓이면 결국 요나라로 흘러갈 것이며 이는 송의 국방과 지형이 모두 적에게 노출되는 것이어서 매우 위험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송과 고려는 요나라의 개입으로 인해 외교관계의 단절과 회복을 반복했습니다. 전년의 맹 이후로 신종 때까지 사십삼 년간이나 단교 상태에 있기도 했습니다. 신종이 즉위하면서 오랜 치욕을 씻겠다며 고려와 손잡고 요를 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이에 고려는 송과의 조공관계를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송은 고려 사신을 접대하기 위한 시설을 전국 주요 도시와 항구에 설치했고 높은 비용을 들여 음식과 숙소를 제공했습니다. 또 무관세 무역, 많은 하사품 등의 혜택을 주며 막대한 비용을 들여 고려를 우대했습니다. 하지만 소식은 이 같은 호의적 정책이 전혀 실익이 없을 것이며 결국은 국고 낭비라고 판단했습니다. 소식은 고려와 연합하여 요를 제압하자는 정책이 요를 자극할 수 있으며 고려는 사실 요의 눈치를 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려는 결국 북쪽 오랑캐인 요의 손에 놀아날 것이다. 왜냐하면 오랑캐는 고려의 생사를 좌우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럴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소동파는 고려가 진심으로 송과 군사적 동맹을 맺을 생각은 없으며 결국은 자국의 이익을 택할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러니 고려 사신이 방문할 때 십만 관이 넘는 비용을 들여 환대하는 것은 백성의 피땀이 낭비되는 것이라고 소식은 생각한 것입니다. 소식의 이러한 태도를 고려의 입장에서는 폐쇄적이고 과도한 경계심으로 비판할 수 있겠지만 송의 당시 상황에서는 국가 안보와 백성의 생계를 중심으로 본 현실적이고 실용주의적인 판단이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고려에서 이를 이해해서인지 소식은 고려를 극도로 경계했지만 고려 그리고 그 후 조선에서는 사람들이 그의 시사와 글을 매우 예찬했습니다.
소동파는 얼마 후에 다시 중앙을 떠나 정주지주로 임명되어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고태왕 태후가 세상을 떠나고 철종이 친정하게 되니 신당이 다시 집권하였습니다. 천구십사 년 소성원년 유월에 소동파는 영원군 절도부사로 강등되어 다시 유배되었고, 이번에는 광동의 해주로 멀리 보내졌습니다. 삼 년 후 천구십칠 년에는 다시 조각배에 실려 국경의 황량한 외딴섬인 해남도 담주로 추방되었습니다. 송나라에서 해남으로의 유배는 복귀를 기대할 수 없는 매우 무거운 형벌이었습니다. 소동파는 이곳에서 학당을 세우고 사람들에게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천리를 마다하지 않고 담주로 와서 그에게 배움을 청했습니다. 송나라 백여 년 동안 해남에서는 과거에 급제한 사람이 없었는데 소식이 온 뒤로 해남 출신으로 과거 급제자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소식은 이곳 해남의 담주 문화를 개척한 사람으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소동파는 이후 염주, 영주 등으로 이동하여 안치되었다가 휘종이 즉위하고 상태후가 섭정하면서 신구파의 화해를 꾀하자 구법파의 복권 조치가 취해져 드디어 유배에서 사면되었습니다. 그런데 조정으로 올라오다가 강소성의 상주에 이르렀을 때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천백일 년이었고 소동파의 나이 육십사 세였습니다. 상태후는 섭정을 한 지 약 육 개월 만인 천백 년 칠월에 이미 휘종에게 환정을 했습니다. 그로부터 다시 육 개월이 지난 천백일 년에 정월에 상태후가 눈을 감는 것을 보면 이때 그녀의 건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섭정에서 물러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보수파를 복귀시켰던 상태후가 죽고 친정을 하게 된 휘종은 어떤 정치를 펼칠 것인가? 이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얘기하겠습니다.